아, 지난 시간 저희가 영어 듣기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듣기가 쉽지만 매번 반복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리스닝도 매번 반복을 시키고 제가 그거와 그 같이 리딩 수업도 같이 진행을 쭉 해나갈 예정인데, 듣기랑 읽기 어떤 게 좋을까 제가 요즘 막 찾고 있거든요. 근데 리딩 지문을 막 찾다 보니까 아, 도저히 오늘 배워야 할 이거, 이 부분을 배우지 않고서는 고를 지문이 없을 정도로 오늘 배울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을 꼭 먼저 배우신 다음에 이걸 배우고 나서 리딩으로 넘어가는 게 자연스럽겠다라고 제가 판단이 들어서, 제가 뭐 제 영상을 늘 봐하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이 빈칸, 아, 정말 늘 강조하죠. 늘. 너무 중요해. 그러면 제가 늘 강조하던 이 빈칸은 순서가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우리나라 말은 순서가 막 뒤죽박죽 바뀌어도 괜찮고 영어는 절대로 이 순서를 벗어나면 안 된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는데, 그 영어 순서가 왜 중요한지를 오늘 설명을 들으시면 아, 그래서 영어는 순서를 꼭 지켜야 되는구나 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한국어 문장을 제가 먼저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에 나는 사과를 좋아한다 이런 한국어 문장이 있다고 하면 나는 명사, 사과를 명사, 좋아한다라는 동사가 끝쪽에 가죠. 그게 우리나라 어순의 가장 자연스러운 어순이에요. 명사, 명사, 동사 순서로 우리나라 말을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럽죠. 하지만 영어처럼 동사를 가운데 넣는다고 해서 그 의미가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나는 좋아한다 사과를 이렇게 써도 전혀 그 의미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아요. 심지어 좋아한다를 앞에 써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좋아한다, 나는 사과를 이렇게 동사, 명사, 명사 이렇게 순서를 섞어도 어색하긴 하지만 뜻이 전혀 변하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가 영어는 하나라도 옮기면 틀리고 왜 한국어는 자리를 서로서로 바꿔도 괜찮을까요? 그 이유라는 게 바로 뭐냐면 나는 이라고 하는 는, 그리고 사과를 이라고 하는 를, 를이 있죠. 그리고 좋아한다라고 하는 한다. 이걸 우리나라에서는 조사라고 하는데 늘 이 말들이 앞에 있는 단어와 함께 같이 이동을 해요. 그래서 한국어는 이 은는 이가 혹은 뭐 을을 이런 이런 다양한 조사들이 앞에 있는 단어들과 함께 같이 이동하기 때문에 자리를 마음껏 바꿔도 의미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죠. 나는은 늘 어느 자리에 가든 나는인 거예요. 나는. 좋아한다, 사과를 나는. 이렇게 같이 이동하기 때문에 뜻이 변하지 않지만 영어의 세 칸. 잘 보세요. 영어의 세 칸. 영어의 세 칸은 이 칸 자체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뜻을. 그러니까 첫 번째 칸은 단순히 빈칸이 아니라, 그러니까 영어는 I라고 하지만 나라는 뜻이잖아요. 나. 나는이란 뜻이 아니라 I는 나라는 뜻이에요. 나. I like apples. 이렇게 나는 사과를 좋아한다라는 문장에서 I는 나는이란 뜻이 아니라 나라는 단어예요. 나. Like는 좋아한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냥 좋다라는 뜻이에요. 좋다. 그리고 apples는 사과를이 아니라 그냥 사과라는 뜻이죠. 영어로는 사과. 그러면은 나는에서 는은 어디 갔을까요? 는. 는이 바로 이 빈칸입니다. 이 빈칸 자체가 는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I를 빈칸에 넣는 순간 나는이 되는 거죠. 나는 이렇게. Like를 넣는 순간 좋아한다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두 번째 빈칸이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사과를 마지막 칸에 넣는 순간 사과라는 단어를 넣게 되면 사과를이 되는 거예요. 왜? 빈칸 자체가 를이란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단어를 빈칸에 넣음으로써 넣는 순간 단어의 뜻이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영어는 절대로 순서를 바꾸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순서를 바꾸게 되는 순간 그 뜻도 바뀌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영어는 단순히 빈칸이 순서만을 뜻하는 게 아니라 그 순서 자체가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과 우리나라 말을 사용했던 사람의 머릿속의 구조는 전혀 다른 거예요. 전혀. 왜냐하면 어떤 단어를 어느 순간 넣느냐에 따라 의미가 바뀌는 영어와 순서와 상관없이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한국어 사이에는 너무나 큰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이 빈칸이 영어에서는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는지 제가 한번 단어 하나를 사용해서 예를 들어 볼게요. 이메일이란 명사를 한번 예를 들어보죠. 이메일이라는 건 다들 아시죠? 우리가 쓰는 이메일. 그 이메일을 첫 번째 단어 빈칸에다 넣게 되면 이메일이라는 단어에 뜻이 붙어서 이메일은 이런 은자가 붙게 됩니다. 그죠? 이메일은 changed, changed, 바꾸다가 되죠. 이메일은 changed, 바꿨다. 뭐를? Our lives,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인생을 바꿔놨다. 이메일이라는 게 email changed our lives 라고 하면 이메일은 우리의 인생을 바꿨다 라고 하는 우리가 늘 쓰는 이메일의 명사 형태가 되게 되죠. Email changed our lives 하면 이메일이 첫 번째 칸에 들어갔을 땐 이메일은이었지만 만약에 제가 마지막 세 번째 칸에 이메일이란 명사를 집어넣게 되면 이메일은 우리의 삶을 바꿨다 해서 내가 친구에게 이메일을 받았다라는 문장을 만들면 I got an email from my friends가 되거든요. 그래서 I got, 나는 받았다. 뭐를? 이메일을, 을이 되죠. 그래서 마지막에 세 번째 칸에 있는 칸 자체가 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메일을 받았다가 되는 거예요. 누구한테? From my friends. 내 친구에게. 그래서 내가 세 번째 칸에 이메일을 넣는 순간 을자가 자연스럽게 붙게 되는 거죠. 그럼 만약에 내가 이메일이란 단어를 가운데 칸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메일은 명사였잖아요. 명사였는데 명사인 이메일을 내가 동사 자리에 넣고 싶어. 그래서 만약 내가 동사 자리에 넣는 순간 이메일은 더 다, 당연히 그 의미가 동사로 전환되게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너에게 어제 이메일 보냈어 라는 문장을 만들면 I emailed you yesterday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던 이메일이라는 명사가 동사 자리에 들어가는 순간 이메일이란 뜻이 아니라 이메일을 보냈다라는 뜻으로 바뀌는 거예요. 왜냐면 가운데에 있는 빈칸은 행동을 나타내기 때문이죠. 그래서 같은 단어를 가운데 칸에 넣는 순간 의미가 변하게 돼요. 무조건 행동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I emailed you yesterday. 나 어저께 너에게 이메일 보냈어 라는 뜻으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원리를 꼭 아셔야만 되거든요. 영어라는 걸 잘못해서 내가 어떤 단어, 내가 알고 있는 어떤 단어를 잘못된 빈칸에 넣는 순간 의미가 전혀 다른 뜻으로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영어는 이 빈칸이 가지는 의미를 정말 잘 이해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러면 몇 가지 예를 더 들어볼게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book, 책, book이라는 책을 예를 들어볼게요. 내 책이 책상 위에 있어 라는 문장을 만들면 My books are on the desk가 되죠. 그래서 내 책들은 은이란 뜻이 되죠. 첫 번째 빈칸에 my books를 넣는 순간 내 책들은 은이라는 뜻을 가지게 되고 is on the desk, 책상 위에 있어 라고 은자가 자연스럽게 붙게 되고, 그럼 만약 내가 책이라는 단어를 세 번째 칸에 넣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I returned books to the library가 되면 나는 책들을, 이렇게 을자가 붙게 되죠. 책들을 return, 돌려줬어. 어디에다가? 도서관에. 그래서 나는 돌려줬다. 뭐를? 책들을. 아까는 나의 책은이었지만, 책은이었지만 책들을로 바뀌게 되죠. 왜? 칸을 세 번째 칸에 넣었기 때문에 을자가 자연스럽게 붙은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book이라는 책을 동사 자리 가운데 칸에 넣으면 어떤 식으로 변할까요? 당연히 의미가 행동으로 변하겠네요. 하지만 책은 행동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book이라는 단어가 전혀 다른 의미로 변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book이라는 명사를 동사 자리에 넣게 되면 더 이상 책이라는 의미를 잃어버리고 예약하다라는 단어로 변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호텔 같은데 방을 예약할 때 book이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내가 나는 호텔 방을 예약했어 라는 문장을 만들려면 I booked a hotel room이 되는 거죠. 그래서 I booked a hotel room 하면 내가 호텔 방을 예약하다라는 book이 책이었는데 동사인 두 번째 칸에 들어가는 순간 더 이상 책이란 단어를 잃어버리고 예약하다라는 단어로 변하게 되죠. 그만큼 단어가 어느 칸에 들어가는 것은 영어에서는 정말로 중요하게 됩니다. 그러면